안녕하세요. 셀리턴 넥클레이 모델 염정아입니다. 제가 여유 생길 때마다 틈틈이 넥클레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. 로션이나 팩으로 하는 케어랑은 정말로 다릅니다. LED로 목선을 관리해주니까 확실히 효과가 눈에 확 보이고요. 전보다 목선이 더 탄력이 생겨서 거울 볼 때마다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넥클레이는 LED가 360도이기 때문에 앞목서부터 이 뒷목까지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거든요. 뒷목이 노화가 되면 이렇게 앞목도 같이 처지니까 목선이 전반적으로 무너지게 되는데, 넥클레이는 앞목, 뒷목 빈틈없이 모두 케어를 해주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. 원래 다른 목 관련 코스메틱 제품은 앞목 케어만 가능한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 점에서 넥클레이가 목선 관리에 가장 탁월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목 피부가 워낙에 연약하고 섬세하다 보니까 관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사실 시간 내서 매번 병원에서 코스메틱 시술을 받기도 어렵고요. 넥클레이는 집에서 정말 쉽고 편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. 저도 촬영 끝나거나 스케줄 소화한 후에 넥클레이 하면서 쉬거든요. 작동 방식도 어렵지 않고 충전하고 또 바로 그냥 쓰면 되니까. 그래서 요즘 저도 바쁜 동료들한테 넥클레이 꼭 추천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 얼굴뿐만 아니라 이 목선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자주 사용하는 기초라인 제품들하고는 달리 넥클레이에 세세하게 케어해주는 장점을 알고서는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었죠. 배우들은 브라운관이나 스크린 또는 광고, 화보 등을 통해서 이미지들이 보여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이 참 많다고 느꼈거든요. 특히 목주름, 젊었을 때부터 관리해야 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꾸준히 관리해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